별처럼 높이 빛나는 국어교육과는 올해 대구대학교 국어교육과의 슬로건인 별하국교의 뜻입니다. 모든 학우분들이 밤하늘의 무수한 별처럼 아름답게 빛나기를 바라며 우리 모두가 꿈꾸는 교사라는 드높은 목표를 응원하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가족처럼 지내는 별하국교는 학회실에서 공강시간에 밥도 먹고 같이 과제도 하고 놀면서 돈독한 시간을 보내요. 이러한 여러 가지 활동들도 대구대학교 국어교육과 학생이라면 누구나 참가하여 즐기실 수 있어요. 여기서 선후배와도 친해지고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답니다. 또한 한글날을 맞이하여 국어교육과의 날 행사로 여러 발표와 연극도 하게 되는데요. 우리 글의 소중함에 대해 느끼고 한글의 우수성과 가치를 되새길 수 있답니다.
일단 국어 교육, 국어 선생님이 되고 싶다면 우리 국어교육과를 선택했을 때 후회하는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임용을 준비를 한다면 학과 커리큘럼이 사 년 동안 임용시험과 깊게 연계되었기 때문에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고, 또 면학 분위기 또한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임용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